네, 안녕하세요. 비제이 핫도그소스입니다. 오늘은 어, 뭘 할 거냐면 고맨 모집을 할 건데요. 비제이 핫도그소스입니다. 저번에 뭐 고맨 모집을 했는데 분들이 참여를 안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고맨 모집을 좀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. 지금 아홉, 일곱 시 오십일 분이고요. 네, 생방이고요. 저는 아프리카 티비도 있는데 아프리카 티비도 방송을 안 합니다. 그래서 게임캐스트로 막 방송을 하고, 그리고 여러분들이 고맨, 고맨 모집에 많은 참여를 하셔야지 제가 또 활동을 많이 할 겁니다. 그래서 어, 이 영상, 영상 댓글란에 어, 써주시면 됩니다. 어, 뭘 해야 되냐면, 어, 어, 뭘 해야 되냐면 카톡, 카톡 아이디 톡티랑, 톡티랑, 톡티랑 그 다음에 스캅, 스캅 아이디, 휴대폰에도 스, 스, 어, 그거 스카이, 스카이프 있는데 스캅 아이디 뭐였지? 나이, 어, 나이는 뭐, 나이는 뭐 제한 없고요. 어, 성별은 남자, 남자, 남자 한 명, 여자 한 명 뽑을 겁니다. 네, 그래서 어, 서버 열 수 있는지, 서버 열 수 있는지 여부, 그리고 뭘 해야 될까? 그리고 나이, 그리고 보이스톡은 필요 없고 스캅 아이디 알려주시고요. 그리고 나이, 톡티, 그리고 음, 뭘 해야 되지? 언제 시간이 있는지. 음, 지금 방학기가, 방학기간이어서 많이 시간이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안 되는 날은 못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네. 장골티 그거 서버 할 수 있는지, 그리고, 그리고, 아, 뭘 해야 될까? 뭘 해야 될까요? 스킨, 스킨 적용할 수 있는지, 뭐 스킨 있는지, 그리고 뭐였지? 같이 뭐, 어, 같이 하고 싶은 이유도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만, 네, 어, 같이, 왜 같이 하고 싶은지, 어, 여부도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만, 그러면 비제이 핫도그 소스의 고민 모집, 네, 고민 모집, 고민 모집 끝을 내겠습니다. 빠이빠이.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만 빠이, 이만 뿅!